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저의 칠 단에서의 첫 번째 대국이죠. 칠 단에서 첫 번째 대국을 한번 어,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뭐 육 단에서 칠 단은 뭐 워낙 자주 올라왔는데 칠 단에서 버티지를 못하고 뭐 워낙 자주 미끄러져서 사실 칠 단 분들하고 두면은 좀, 음, 긴장도 좀 많이 되고, 어, 그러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백이 저고 흑이 상대분이, 상대방 분입니다. 일단 뭐 초반은 평범하게 진행이 됐죠. 역시 눈목자로 갔고요. 젖히니까 늘고 초반 뭐 분위기는 정말 평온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저 눈목자로 갔고 역시 흑은, 어, 걸쳐갔고요. 이곳을 툭 한 칸을 띄었습니다. 이제, 음, 보통은 이곳에서 이렇게 한 칸을 띄는 거는 눈목자가 아니라 날일자 형태에서 많이 나오죠. 하지만 지금 저는 일단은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두겠다라는 의지가 약간 돋보이는 수죠. 근데 이 수는 사실 약점이 좀 있어요. 여길 두면은, 여길 두면은, 여길 두고요. 젖히고 나오고 때려야 하잖아요. 근데 여기를 두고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거는 흑이 득을 받죠, 분명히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, 어, 실전에서 이렇게 눈목자 걸치만 하실 때 한 칸에 뛰는 거는 별로 좋은 수는 아닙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렇게 오면은 뭐 위로 젖힌다든지 어떻게 해야겠죠. 이걸 두면은 좀 꼼짝없이 당하는 모양이라 뭐 이렇게 드시던지 해서 단수를 치면, 근데 이것도 좀 당했죠. 예, 흑의 세력이 볼만하죠. 이거는 흑이 잘 된 거예요. 그래서, 어, 웬만하면은 눈목자 한 칸은 좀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네요. 저처럼은 두지 마세요, 웬만하면은. 근데 이제 저는 약간 그냥 저보다는 좀 뭐 저하고 비슷하던지 좀 상수 분이신 것 같아서 좀 적극적으로 빨리빨리 두려고 빠른 어떤 행마, 발빠른 행마를 좀 구사하려고 이렇게, 어, 뒀습니다. 근데 뭐 사실 잘 둔 수는 아니에요, 절대. 그리고 이제 상대방분이 세 칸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둔 것도 있죠. 자, 그리고 흑이 한 칸에 띄었습니다. 그러니까 흑도 이제 세 칸이기 때문에 뭔가 살짝 방비를 한 느낌이죠. 그러면서 우변에 약간 약점을 노리는 맛도 있고요. 자, 그러자 이제 흑의 어떤 하변의 모양을 좀 지우러, 어, 가야겠죠. 여기서 뭐 안 두면 흑이 두 칸만 띄어버려도, 위로 두 칸 띄어버려도 굉장히 큰 집, 하변에서 굉장히 큰 집이 나기 때문에 어, 견제를 하러 들어가야 됩니다. 이곳을 두니까 붙였고요. 자, 끊었습니다. 아, 갑자기 뭐 전투가 일어나 버리네요. 사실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전투가 일어나면 흑보다는 백이 유리하죠. 아, 백보다는 흑이 유리하죠. 늘었고 이거 젖혔습니다. 두고 역시 뭐 백도 지금 마음대로 싸울 수 있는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자기의 자리를 좀 잡고서 뭔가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. 위로 덮었고, 아, 일단은 좀 백이 좀 안 좋죠. 일단 위로 좀 눌리면서 하변의 집은 깨긴 깼는데 이렇게 눌리면서 판이 짜지면은 안 좋죠. 이곳을 덮고, 어, 흑도 이제 나와서 약간 이 날일자로 넘겨붙이는 수를 약간 의식을 한 것 같은데, 어, 사실 글쎄요, 의식을 안 했어도 됐을 법한데요. 잘 안 되는 수거든요. 그냥 지켰습니다. 일단 이걸 지키니까 백이 좀 뛰어나갈 여유가 생겼죠. 자, 그러면서 장, 어, 모자를 씌웠고요. 사실 흑 같은 경우에도 이 상황에서 왜, 어, 이곳을 탄탄하게 지켰냐 하면은, 이 백이 지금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면 이런 곳이 다 약점이라는 거죠. 뭐 이렇게 해서 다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. 약간, 어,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닌가 뭐 저는 추측을 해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쪽으로 나가는 것보다는 반대 방향으로 나가서 뭔가, 어, 탈출을 계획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입구자로 두었고요. 흑은 계속 쉬어가고 있습니다. 한 칸 띄었고, 역시 지금 이 하변에 백이 완생은 아니잖아요. 지금 뭐 흑이 이런 건너붙이기만 해도 완생의 모양은 아니기 때문에 어, 백도 보강이 필요해요. 그래서 여기를 붙였고요. 여기 끊었습니다. 일단 백도 최대한 지금, 어, 좀 비틀어 가는 거죠. 상황이 불리하다 보니까. 자, 여기를 두셨는데, 음, 사실은 제 생각에는 차라리 여기를 더, 아이고, 여기를 둬서 이곳을 다 당해주더라도 여기만 확실히 잡을 수 있으면은 이거는 흑이 괜찮은 흐름이라고 보여집니다. 사실 이렇게 되면은 탈출, 근데 이제 이게 확신은 안 들죠. 이걸 했다고 해서 뭐, 어, 흑이 확실히 잡는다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약간 모험이거든요. 그러니까 뭐 백이 이런 식으로만 해도 약간은 탈출이 가능한 모양이기 때문에, 어, 이렇게까지 활용을 한다고 해도 아, 조금은 백도 떨리고 흑도 떨려요. 사실 흑은 이거 공격 성공 못하면은 뭐 집에서 안 되니까요. 이거는 사실 백도 떨리고 흑도 떨리는 모양입니다.
그래서 흑도 확실하게 하자라고 해서 그냥 위로 받고, 일단 귀에서 살려주더라도 위쪽을 탄탄하게 어떤, 어, 정비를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둔 것 같아요. 들여다봤고, 자, 계속해서 흑은 뭐 몰아가고 있죠. 흑은 몰아가고 백은 뭐 계속 도망가는 약간 이런 그림입니다. 근데 사실 여기서도 좀 흑이 젖혀서 뭔가 강하게 뒀었 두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, 약간 여기 입구자를 두면서, 어, 백이 좀 탈출구가 열렸죠. 약간은 숨통이 트인 모습이에요. 여기를 놓고, 아, 뭐 백은 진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일곱 개 연속 그냥 계속 늘어두고 있어요. 예. 근데 뭐 상황이, 상황이 상황인지라 어쩔 수가 없죠. 네, 드디어 젖혔네요. 드디어 젖혔고요. 여기를 두니까 이곳은 선수죠? 선수고요. 호구를 쳤습니다. 역시 지금 백의 의도는 넘어가는 것과 흑은 살았냐라고 물어보는 거죠. 흑도 못 살지 않았냐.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가 이렇게 좀 관통이 되어서 흑 입장에서는 좀 기분이 나빠요. 계속 몰기는 했는데 의외로 지금 몰면서 이곳이 지금, 예, 흑 진영이 지금 아직 미생이기 때문에, 아, 몰면서도 기분이 나쁜 좀 희한한 상황이 되어버렸어요. 들여다봤고, 뭐 이곳은 차단을 해야죠. 여기서 지금 넘어가 버리게 되면은 흑이 너무 한 게 없습니다. 흑이 너무 한 게 없기 때문에, 음, 일단 여기를 뒀는데 백도 이제 여기서 타협을 하자라고. 백은 일단 만족스럽죠. 하변의 집도 많이 깼고 했기 때문에. 사실은 여기서 흑도 스탑하고 그냥 우하귀 살리고 백이 뭐 연결했을 때 지금 우상귀의 약점이 있지 않습니까? 이곳을 좀 추궁을 했으면 오히려 더 좋은 흐름으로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뭐 역시 대국 심리라는 게 이게 뭔가 하나를 이렇게 잡겠다라고 하면은 약간 이렇게 앞, 옆이 안 보이죠, 잘. 예. 사실 이제 그런 거를 좀 잘 컨트롤 할 수 있어야지, 어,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건데요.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. 사실 저도 뭐 그렇게 해서 판을 그르친 경우가 워낙 많아서요. 예. 자, 지금 막상 이렇게 되고 보니까 흑도 못 살았어요. 근데 이제 흑이 조금 착각을 했던 거는 역시 유가무가기 때문에, 유가무가기 때문에 공통수가 많은 현재, 아, 이거는 뭐 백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공통수가 네 수인데 백의 지금 바깥수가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수거든요. 뭐 이렇게 되면 유가무가가 성립이 안 되죠. 워낙에, 어, 바깥에 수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유가무가가 성립이 안 됩니다. 공통수가 있다고 해도. 자, 그래 잡았고요. 자, 흑도 일단 걸쳐왔습니다. 일단 뭐 백도 잡긴 했지만 흑도 약간 두터움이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한번 아직까지는 승부수를 던져볼 만한 곳이 좀 남아있지요. 자, 여긴데, 아, 이곳을 그냥 우하귀를 살고 흑이 선수 잡고 이곳만 왔어도 이거는 집으로 무조건 흑이 앞섰을 것 같은데 아쉽죠. 이곳을 두고 여기를 막았고요. 자, 여기서도 흑이 조금은 멘탈적으로 흔들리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실 뭐 이 모양에서 이렇게 된 다음에 막으면 그냥 여기를 끊으면은 그냥 잡혔죠. 근데 이제 이렇게 해도 집으로 안 되니까 흑도 나름, 나름대로 승부수를 띄운 건데, 아, 이거는 너무 안 되는 승부수죠. 네. 안 됩니다. 여기를 젖혀두고, 어, 있고 이곳을 젖히게 되면은 단수 칠 때 안 되죠. 한 수가 흑이 느린 모양이에요. 이걸 둬도 때리면 그만이고요. 역시 수가 안 줄죠. 계속 세수기 때문에 이건 안타깝게 흑이 잡혔습니다. 네. 이렇게 돼서는 흑이 뭐 더 이상 두는 의미가 사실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. 자, 이곳을 붙였는데 백 같은 경우에도 이곳에서 뭐 살려줘도 이기기 때문에 그냥 큰 탈 없이 살려주는 쪽으로 갔고요. 네, 이거 뭐 빠르게 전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곳은 딱히 지금 중요하다고 할 만한 곳이 없기 때문에 들어갔고요. 사실 백도 여기 착각을 했죠. 그냥 넘어갔어야 되는데 괜히 끊어서 뭐 더 득을 보겠다고 하다가 네, 이렇게 두면은 아무 수도 안 되는데요. 네, 이거는 좀 제가 반성을 해야겠네요. 일단 뭐 흑도 중앙집이 좀 생기긴 했지만 워낙 피해가 컸기 때문에 우하귀에서 네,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사실 뭐 칠 단 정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바둑을 둔다라는 수준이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초반에 이렇게 크게 실수를 해서 음, 대마가 잡혀버리는 모양이 나오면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렵죠.
자, 이렇게 해서 뭐 평범하게 마무리가 되었고, 역시 이곳이 잡혀서는 뭐 나중에 최종적으로 여기까지 돼서 마무리가 됐는데요. 아, 이렇게 해서 좀 의외로 칠 단에서 좀 낙승을 했습니다. 첫 대국부터 기분 좋게 일단 좀 잘 풀어가서 기분이 좋고요. 역시 오늘 경기에서 음, 한 짚어갈 포인트는 역시 초반에 이 모양에서 눈목자를 뒀을 때 한 칸 튀시는 거, 물론 제가 뒀지만, 어, 추천드리고 싶은 모양은 아닙니다. 왜냐면은 약점이 또 그만큼 있기 때문에, 어, 이 모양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. 그 약점은 여기를 이제 붙이면 백이 그렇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제 나오던지 이렇게 젖히는 게 사실 이 날일자에서는 또 다른 이 그 정석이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거는 <laughs> 너무, 너무 말이 안 되죠. 이거는 안 되고요. 뭐 밑으로 젖히는 것밖에는 없어요, 사실. 근데 여기를 끊어버리면 그렇다고 이렇게 하는 것도 이상하죠. 이건 뭐 더 말이 안 되죠. 시원하게 망해버렸죠. 이건 안 되고요. 그나마 최선의 수는 이렇게 두고, 뭐 사실 때리는 거나 나오는 거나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여기를 나오면 단수를 치고요. 때려야죠. 이렇게 두면 지금 중앙에 흑의 세력이 볼만합니다. 흑, 백은 조금 찌그러졌죠. 지금 일단 백이 집을 지은 걸 보면은 어, 한 열다섯 집이 좀 강하죠. 열다섯 집이 좀 강하고 강한데 어, 글쎄요. 어, 그렇게 만족스러운 모양은 일단 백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두지 마세요. 추천드리고 싶은 모양은 아닙니다. 제가 뒀지만. 자, 그리고 여기서 어, 뭐 여기까지는 사실 평범했는데 흑이 몰아갔을 때 역시 이 방향성의 문제죠. 흑이 이곳에서 사실 여기서 막았어도 돼, 여기서 막았어도 되고요. 여기서 막는 게 훨씬 좀 좋네요. 이거, 이곳에서 막는 게. 여기서 막았었어야 합니다. 이유는 뭐냐면 여기를 뒀을 때 이 모양은 좀 사납지만 이 오른쪽으로 뚫리는 게 없어요.
이런 식으로 두면요. 여기를 뒀을 때 여기를 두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거 때려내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지금 뭐 귀가 조금 불안하긴 하죠. 귀가 지금 사활이 어, 불안하긴 한데, 근데 이렇게만 두면은 또 귀도 어느 정도 살아있는 모양이죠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살아버리면 되니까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흑 입장에서는 좋았을 텐데, 여기서 지금 백이 계속 나오게 하는 어떤 흐름으로 가면서 백이 계속 지금 나오잖아요. 우변으로. 이걸 하면서 이상하게 흑이 좀 계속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우하귀가 이상하게 위기에 처해 있는, 여기서까지 했고, 네, 여기서 이곳을 차단했고 이곳을 한 칸을 띄었는데, 어, 역시 여기서도 스탑을 하고 흑의 백의, 어, 약점을 노리고 들어갔다면은, 어, 훨씬 더 좋은 그런 대국이 될 수 있었을 텐데, 아, 역시 뭐 사람이라는 게 인공지능 같았으면 아마 여기서 스탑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사람이라는 게, 어, 어떤 대국 심리라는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스탑을 하지 못하고, 음, 이곳을 들어오니까 때려내고, 역시 좀 착각을 하신 것 같아요. 유가무가 형태가 아니냐라고 한 것 같은데, 워낙 외부 수들이 많아서 유가무가 형태는 절대 아니죠. 그리고 이제 뭐 초반에 여기서 이렇게 잡혀버렸기 때문에 그 이후는 이걸 회복하기 위해서 뭐 흑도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지만 뭐 오히려 여기서는 좌상귀에서 손해를 받, 우상귀에 손해를 받고요. 뭐 이런 게 오면서 아, 결국 바둑이 끝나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칠 단전에서 일단, 어, 첫 경기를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풀어나간 모습이고요. 어, 칠 단에서 일단 좀 그래도 한 게임을 이겨서 좀 자신감이 좀, 음, 붙, 붙네요. 네. 그래서 칠 단에서 오랫동안 한번 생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이, 어, 도움이 되셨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쁘시더라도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